서울대학교는 2025학년도 입시에서 지원 자격과는 무관하지만 수시 모집의 지역균형, 일반 전형, 사회통합기회균형 특별전형의 서류평가와 정시 모집에서 40%가 반영되는 정시 지역균형의 교과평가와 2단계에서 20%가 반영되는 정시 일반 전형의 교과평가에 반영하는 전공연계 교과 이수 과목도 제시하고 있는데요. 이 과목들은 각 전공 분야의 학문적 특성을 고려하여 학생의 진로 목표에 따른 과목으로 안내하고 있습니다. 전공연계 교과 이수 과목에는 핵심 권장 과목과 권장 과목이 있는데요. 핵심 권장 과목은 학과나 학부에서 공부하기 위해 필수적으로 이수를 권장하는 과목이고, 권장 과목은 학과나 학부에서 공부하기 위해 이수를 권장하는 과목입니다. 핵심 권장 과목이나 권장 과목을 제시하지 않은 모집 단위도 있는데요. 이런 경우는 학생의 진로 적성에 따른 적극적인 선택 과목 이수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핵심 권장이나 권장 과목을 제시하지 않은 모집 단위는 인문대학의 전 모집 단위, 사회과학대학의 정치외교학부, 사회학과, 인류학과, 심리학과, 지리학과, 사회복지학과, 언론정보학과, 경영대학, 그리고 농업생명과학대학의 산림과학부와 미술대학의 전 모집단위, 사범대학의 교육학과, 국어교육과, 영어교육과, 독어교육과, 불어교육과, 사회교육과, 역사교육과, 지리교육과, 윤리교육과, 체육교육과, 생활과학대학의 소비자 아동학부의 소비자학 전공과 아동가족학 전공, 음악대학의 전 모집단위, 그리고 치의학과입니다. 사회과학대학 중 유일하게 권장 과목을 제시하고 있는 경제학부는 핵심 권장 과목은 아니고 권장 과목으로 미적분, 그리고 확률과 통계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자연과학대학의 수리과학부와 통계학과는 핵심 권장 과목으로 미적분, 확률과 통계, 기하를, 물리천문학부의 물리학 전공은 핵심 권장 과목으로 물리학이 미적분, 기하를 권장 과목으로 확률과 통계를 제시하고, 천문학 전공은 핵심 권장 과목으로 지구과학의 미적분, 기하를 권장 과목으로 지구과학의 물리학의 확률과 통계를 제시, 화학부는 핵심 권장 과목으로 화학이 미적분을 권장 과목으로 확률과 통계, 기하를, 생명과학부는 핵심 권장 과목으로 생명과학이 미적분을 권장 과목으로 화학이 확률과 통계, 기하를 제시, 간호대학은 권장 과목으로 생명과학이 생명과학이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공과대학의 광역 모집 단위는 핵심 권장 과목으로 미적분, 확률과 통계를 권장 과목으로 기하를, 건설환경공학부는 핵심 권장 과목으로 미적분, 기하를 권장 과목으로 확률과 통계를, 기계공학부는 핵심 권장 과목으로 물리학이 미적분, 기하를 권장 과목으로 확률과 통계를, 재료공학부는 핵심 권장 과목으로 미적분, 기하를 권장 과목으로 물리학이, 화학이 확률과 통계를, 전기정보공학부는 핵심 권장 과목으로 물리학이 미적분을 권장 과목으로 확률과 통계, 기하를, 컴퓨터공학부는 핵심 권장 과목으로 미적분, 확률과 통계를, 화학생물공학부는 핵심 권장 과목으로 물리학이 미적분, 기하를 권장 과목으로 화학이 또는 생명과학이를, 건축학과는 권장 과목으로 미적분을, 산업공학과는 핵심 권장 과목으로 미적분을 권장 과목으로 확률과 통계를, 에너지 자원공학과는 핵심 권장 과목으로 물리학이 미적분, 기하를 권장 과목으로 확률과 통계를, 원자핵공학과는 핵심 권장 과목으로 물리학이 미적분을, 조선해양공학과는 핵심 권장 과목으로 물리학이 미적분, 기하를 권장 과목으로 확률과 통계를, 항공우주공학과는 핵심 권장 과목으로 물리학이 미적분, 기하를 권장 과목으로 지구과학이 확률과 통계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농업생명과학대학의 농경제사회학부는 권장 과목으로 미적분, 확률과 통계를, 식물생산과학부는 핵심 권장 과목으로 생명과학이를 권장 과목으로 화학이, 미적분, 확률과 통계, 기하를, 식품동물생명공학부는 핵심 권장 과목으로 화학이, 생명과학이를, 응용생물화학부는 핵심 권장 과목으로 화학이, 생명과학이를, 권장 과목으로 미적분, 확률과 통계, 기하를, 조경지역시스템공학부는 핵심 권장 과목으로 미적분, 기하를, 권장 과목으로 물리학이, 확률과 통계를, 바이오시스템 소재학부는 핵심 권장 과목으로 미적분, 기하를, 권장 과목으로 물리학이 또는 화학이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사범대학의 수학교육과는 핵심 권장 과목으로 미적분, 확률과 통계, 기하를, 물리교육과는 핵심 권장 과목으로 물리학이, 권장 과목으로 미적분, 확률과 통계, 기하를, 화학교육과는 핵심 권장 과목으로 화학이를, 권장 과목으로 미적분, 확률과 통계, 기하를, 생물교육과는 핵심 권장 과목으로 생명과학이를, 권장 과목으로 화학이, 미적분, 확률과 통계를, 지구과학교육과는 핵심 권장 과목으로 지구과학이를, 권장 과목으로 지구과학이, 미적분, 확률과 통계, 기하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생활과학대학의 식품영양학과는 핵심 권장 과목으로 화학일, 생명과학일을 권장 과목으로 화학이 또는 생명과학일을 제시하고 있고,
의료학과는 권장 과목으로 화학일, 생명과학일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수의과대학의 수의예과는 핵심 권장 과목으로 생명과학일을, 권장 과목으로 미적분, 확률과 통계를, 약학대학의 약학계열은 핵심 권장 과목으로 화학일, 생명과학일을, 권장 과목으로 미적분, 화학이 또는 생명과학일을, 의과대학의 의예과는 핵심 권장 과목으로 생명과학일을, 권장 과목으로 생명과학이, 미적분, 확률과 통계, 기하를, 자유전공학부는 권장 과목으로 미적분, 확률과 통계를, 첨단융합학부는 핵심 권장 과목으로 미적분을, 권장 과목으로 확률과 통계 또는 물리학이 또는 화학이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 중 2024학년도 대비 전공 연계 교과 이수 과목 변경 모집 단위는 사범대학의 지리교육과가 2024학년도에는 권장 과목으로 한국지리, 세계지리, 여행지리를 제시했었는데 2025학년도에는 권장 과목이 없습니다. 생활과학대학의 식품영양학과는 2024학년도에는 핵심 권장 과목으로 화학 2, 생명과학 2를 제시했었는데 2025학년도에는 핵심 권장 과목으로는 화학 1, 생명과학 2를 권장 과목으로 화학이 또는 생명과학이로 변경, 의료학과는 2024학년도에는 권장 과목으로 화학 2와 생명과학 2 또는 확률과 통계를 제시했었는데 2025학년도에는 권장 과목으로 화학 1과 생명과학 1로 변경되었습니다. 약학대학의 약학계열은 2024학년도에는 핵심 권장 과목으로 화학 2, 생명과학 2를 권장 과목으로 미적분, 확률과 통계를 제시했었는데 2025학년도에는 핵심 권장 과목으로 화학 1, 생명과학 2를 권장 과목으로 미적분, 화학이 또는 생명과학이로 변경되었습니다.